아! 어, 잠만, 안 되겠다. 신이시여, 나무가 안 들어서 유튜브 각이 안 나옵니다. 이렇게 편집을 하면서 기다릴 수밖에 없던데, 제발, 제발, 내려주시옵소서. 니나, 없소서, 안 돼. 내려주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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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주시옵소서.
내려주시옵소서. 내려주시, 내려주시옵소서. 내려주시옵소서. 신, 내려주시옵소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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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, 큐. 내려주시옵소서. 신이시여. 신이시여. 아, 알겠다. 너의 무, 나, 너의 간, 너의 간절함에, 너, 너의 간절함에 감동하였다. 몇 가루 열 개를 내려주도록 하지. 어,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어, 뼈가루 열 개를 얻었어. 역시 간절한, 간절한 기도는 뭐든 성공한다니까. 아, 오, 영어.
와. 씨요, 감사합니다. 하하하하하하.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하하하하. 지금은 별로 진도, 별로 개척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만 나중에는 데이터팩 추가해서 해야 돼요. 물은 자연적으로 얻을 수 있는데 용암은 자연적으로 못 얻거든요. 지옥의 청크가 로딩되지 않는 이상. 이게 옛날 버전 맵이라 청크 리로드를 했거든요. 옛날 버전이라 청크 리로드를 했는데 뭐 그렇게 좋은 거 아니더라고요. 하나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런? 자리를 늘려야겠어. 이게 뭐야? 잠깐만. 좋았어. 나이스. 목재도 필요할지 모르니까 반블럭은 이 정도만 만들어 놓고요. 땅 좀 넓힙시다. 몬스터 던전도 만들어야 되고. 이게 뭐 고인물 스카이블럭에서 본 것도 있지만은 나 뭐 한 거냐? 안 돼! 나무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한 자원인데 난 뭔 짓을 한 거지? 고인물 스카이블럭에서 본 거기도 하지만 몬스터 던전을 만들 거예요.
야, 나 뭐 하는 거야, 미친. 먹었어, 먹었어. 뭐야? 뭐냐고. 용고기 많으니까 이제 쑥쑥 자라네. 나무 좀 캐야겠다. 대물이다! 친! 대물이 자랐어요! 역시 신이 베푸신 은혜로 이렇게까지 발전했어. 감사합니다. 나머지는 알아서 떨어지게 냅둬, 미친. 나머지는 알아서 떨어지게 냅둬, 미친. 잘하겠지 뭐. 비온다! 아니, 몬스터타워 만들어서 나 만든, 가마솥 만든 다음에 하면은. 좋아, 좋아. 역시 하이픽셀 십, 십일, 역시 하이픽셀 십이 렙의 실력. 아, 네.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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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썬더다. 친. 이곳을 싫어하시는 건가? 그리고, 가짜, 신이, 신이 노하신 건가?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다고? 아, 그건 신님 잘못이지. 우리 잘못이 아니잖아요. 너무하시네. 흙을 좀 캐서 심자. 그니까, 이거를 흙 먹었죠? 반블럭. 흙 먹었죠? 반블럭. 흙 먹었죠? 반블럭. 안 돼! 못 먹었어. 반블럭. 여섯 개가 나오네? 야, 엄청난데? 근데 두 개 떨어뜨렸어. 격리 완료. 두두두두두. 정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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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커. 이걸 따로 캤죠? 이제 그거 만들어야겠어.
이제 슬슬 바꿔야 하거든요. 몬스터 땅 좀 넓히자, 이제. 수직으로, 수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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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직으로, 수직으로. 땅 넓히는 거예요. 오해하지 마요. 조금씩만 만들어서 써야 돼. 조금씩, 조금씩. 근데 천둥 나오, 천둥 날리면은 안 되는데. 썬더. 아, 편집이 안 돼서 너무 고통스럽다. 한 개 정도 뭐. 몬스터 한번 만들어 봅시다. 몬스터타워. 몬스터타워는 썬더 씨. 이쪽에 한번 만들어 봅시다. 몬스터타워를.